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 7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스가랴 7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 교독으로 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4년 아홉째 달 곧 기슬레월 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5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이까 하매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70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예루살렘과 사면 성읍의 백성이 평온히 거주하며 남방과 평원의 사람이 거주할 때에 여호와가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외친 말씀이 있지 않으냐 하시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그들이 듣기를 싫어하여 등을 돌리며 듣지 아니하려고 귀를 막으며 내가 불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한 것처럼 그들이 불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풍성한 은혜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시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먼저 본문의 상황을 잠시 설명해 드리면 스룹바벨의 지휘하에 성전 재건이 거의 막바지에 달했을 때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은 온전히 회복되지 않은 상태였어요.
그러던 중에 베델에서 사람들이 사절단을 꾸려서 여기를 찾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절단이 묻는 질문이 오늘 본문 3절에 나와 있는데요. 3절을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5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이까 하매. 여기서 5월 중에 울며 근신한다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기 동안 5월과 7월에 울면서 금식하는 행위를 가졌습니다. 그 이유인즉슨 5월은 느부갓네살로부터 침략을 당하고 다 무너지고 포로로 끌려가게 된 달이 5월이고 7월은 예루살렘 땅에 남겨져 있던 유다 백성들을 관리하던 유다 총독이 살해를 당한 달이 7월입니다. 그래서 본인들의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역사에 있어서 뼈아픈 시간이었기 때문에 그거를 기억하자라고 하면서 절기화시켜서 5월과 7월에 울면서 금식하는 행위를 한 겁니다. 그런데 이제 고국으로 돌아왔죠. 그리고 성전 재건도 거의 다 완공되어 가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우리가 그 행위를 계속해서 지켜야 합니까? 라고 베델 사절단이 묻고 있는 겁니다. 이게 오늘 본문의 배경 상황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먼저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신앙은 하나님 중심의 신앙입니까? 자기 중심의 신앙입니까? 만약 우리에게 자기 중심적인 신앙의 모습이 있다면 하나님 중심의 신앙으로 속히 돌이켜야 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보다 자기를 더 생각하는 자기 중심의 신앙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거예요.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아니죠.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자기 중심으로, 자기 만족으로 울면서 금식하는 행위를 계속해서 한 겁니다. 베델 사절단이 그 행위를 계속 지켜야 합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역사에 있어서 아픈 시기니까 기억하고 기념할 수 있지 않은가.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행위가 누구를 위한 행위냐는 겁니다. 이 행위를 할 때에 그들의 중심에 누가 있냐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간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끝까지 불순종했기 때문이잖아요. 그러면 70년 동안 자신들의 죄를 눈물로 회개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가슴을 찢는 심정으로 울며 금식해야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5월과 7월에 울면서 금식한 것은 그러한 마음으로 한 것이 아닙니다.
그냥 자기들이 겪은 고통과 아픔만 생각한 거예요. 하나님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의중을 묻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질문을 듣고 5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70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다. 너희가 그렇게 울고 금식하는 것 내가 하라고 했냐? 그렇게 울면서 금식하는 것 내가 정해준 절기냐? 정말 나를 위해서 한 것이냐? 순전히 다 너희가 스스로 자기를 위해서 만들어서 행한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사울왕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말렉과의 전투 이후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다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어떻게 했습니까? 아각 왕은 물론이고 좋은 가축을 다 남겼습니다. 왜 남겼습니까? 하나님을 위해서입니까? 아니죠. 자기 자신을 위해서, 자기 욕심을 위해서 남긴 겁니다. 그래놓고 사무엘 선지자가 책망하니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당신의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제사하려고 남겨둔 겁니다. 자기 욕심으로 자기를 위해서 남겨놓고 하나님 핑계를 대면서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사울에게 사무엘 선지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상 15장 22절과 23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여러분, 다시 한번 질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신앙은 하나님 중심의 신앙입니까? 자기 중심의 신앙입니까? 우리가 예배 드릴 때에 누구를 위한 예배를 드립니까? 당연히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거라고 생각을 하죠. 하지만 우리가 예배 드릴 때에 우리의 중심에 누구로 가득 차 있냐는 것입니다. 내가 만족하고 내 기분이 좋게 끝났다고 해서 예배를 잘 드린 걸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려고 노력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복받아서 이 세상에서 잘 살려고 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입니까?
바라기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중심의 온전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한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6절 말씀 보시면 너희가 먹고 마실 때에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시는 것이 아니냐. 6절 말씀 이후부터 이웃을 사랑하고 돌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 중심으로 이기적인 삶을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책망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중심의 온전한 신앙생활을 할 때에 자연스럽게 맺어지는 열매 중에 하나가 바로 이웃 사랑의 열매입니다. 자기 중심적인 이기적인 모습을 내려놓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베풀고 서로를 위해주는 이웃 사랑의 열매가 우리 삶에 맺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여러분, 우리의 신앙과 삶은 별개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 중심의 온전한 신앙생활을 해나갈 때에 하나님 사랑으로 이웃 사랑을 행할 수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에 우리 교회는 교회의 높은 담장을 쌓고 우리끼리만 좋아하는 교회가 아니라 우리 주변에 사랑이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한 영혼들에게 먼저 다가가서 손 내밀고 그 잡은 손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 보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중심이 내가 아닌 하나님으로 가득 차게 되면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의 예배가 변화되고 우리의 기도가 변화되고 우리의 사랑이 변화되고 우리의 섬김이 변화되고 우리 삶이 변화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마음의 기쁨이 넘쳐나고 저와 여러분을 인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이 주변으로 넘쳐 흘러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도 하나님으로 충만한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밀양성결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다 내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보다 나를 위해 더 쌓아뒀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이제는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참된 신앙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